바른 포어풋 러닝하는 방법. 챕터 오. 포어풋 착지를 위한 러닝화. 포어풋 착지를 하는 방법 마지막 챕터입니다. 포어풋 착지를 위해서는 포어풋 착지에 적합한 러닝화를 착용해야 합니다. 힐드롭 삼 밀리미터 이하의 러닝화를 착용해야 바른 포어풋 착지 자세로 장거리를 달릴 수 있습니다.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러닝화의 힐 드랍이란 러닝화의 뒤꿈치 쿠션 두께에서 앞꿈치 쿠션 두께를 뺀 차이 값입니다. 힐 드랍이 팔 밀리미터 이상인 러닝화를 착용하면 포어풋 착지를 제대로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힐 착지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. 일반적인 러닝화는 대부분 힐 드랍이 팔 밀리미터를 넘어가기 때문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착용하는 신발은 대부분 힐 드랍이 팔 밀리미터 이상이고, 이러한 신발을 신고 달리기를 시작하기 때문에 힐 착지 자세로 달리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. 러닝화의 힐 드랍은 뒤꿈치에 쿠션을 넣어 편안한 뒤꿈치 착지를 유도하고 앞으로 굴러가는 동작을 쉽게 하기 위해 설계된 것입니다. 하지만 힐 드랍이 높은 러닝화를 신으면 러닝화 바닥에 경사가 생겨 포어풋 착지 시 발이 앞으로 쏠리게 됩니다. 이때 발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고 발목 관절과 주변 근육, 아킬레스건, 족저근막 등을 편하게 쓸 수 없게 됩니다. 그래서 높은 힐 드랍 러닝화를 신고 포어풋 착지를 하면 발목, 정강이 앞쪽, 종아리, 족저근막, 아킬레스건 등 발목 주변부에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포어풋 착지를 하려면 힐 드랍 삼 밀리미터 이하의 러닝화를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. 이것은 바른 포어풋 착지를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. 포어풋 착지를 하겠다고 마음먹은 상태에서 기존에 있는 러닝화를 활용하기 위해 또는 마음에 드는 디자인의 러닝화를 착용하기 위해 힐 드랍이 높은 러닝화를 신고 포어풋 착지를 연습하면 편안한 착지는 불가능하고 또 다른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. 기본적으로 힐 드랍 삼 밀리미터 이하의 러닝화를 착용하되 여기에 발볼 쪽에 쿠션이 있는 모델을 선택하면 좋습니다. 발볼 쪽 쿠션은 목표 페이스에 따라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페이스가 빠를수록 쿠션이 덜하고 cadence를 올리기 좋은 모델, 페이스가 느릴수록 쿠션이 좋은 모델을 선택하면 근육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즐겁게 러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단, 쿠션이 너무 무르면 지면 반응이 느려져 백팔십 대 cadence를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저희 채널에서는 포어풋 착지를 시작하기 위해 아인즈 티 공공일 모델을 추천드립니다. 삼 밀리미터의 힐 드랍을 가진 러닝화로 포어풋 착지를 위해 디자인되었습니다. 넓은 발볼 쪽 바닥과 부드러운 쿠션재가 포어풋 착지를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합니다. 포어풋에 맞는 러닝화를 착용하고 바른 포어풋 착지를 하면 누구나 부상 없이 즐겁게 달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다섯 개의 챕터에 걸쳐 바른 포어풋 착지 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. 많은 러너들이 이 영상을 참고해 부상 없이 즐겁게 달리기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